이다나라 리턴. 일단 이리를 켜봐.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해! 조심해! 조심.
너 어디서 옮아왔냐고 그런 거. <laughs> 아니 뭘로 옮아온 건데.
조심해! 조심해!
일이 많이 바뀌었더라.
맞아. 좀 해봤어?
어, 야생동물이 온갖 곳에서 나와.
맞아, 맞아. 살짝 동물의 왕국 됐어.
요새 이터널 리턴을 할 사람이 있나?
모카형 유튜브.
아니 이게 치지직으로 바뀌고 나서 누가 방송하는지도 잘 모르겠어.
맞아. 팔로우 보는 것도 힘들고 뭔가임. 혹시 모르는 사람이어도 괜찮아?
아, 상관없어.
근데 이터널 리턴하는 여 스트리머인데 이 판 하고 당장 갈게! 라는데 그래도 뭔가 여자애들끼리 하하하 하고 게임하고 <laughs> 싶어서.
아, 약간 나도 그 생각하고 있긴 했거든 사실.
그치?
어.
뭔가 시커먼 남성 괜찮지만
<laughs> 시커먼 남성을. 어, 이번 티어 때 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될 것 같아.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소개하겠습니다. 이쪽은 또 다른 나 <laughs> 모카형이라는
<laughs> 영혼을 공유하는 사이입니다.
모든 게 비슷해. 그냥 성격이나 뭐 그냥 생각하는 거.
가치관이나.
이 친구 모카고 여기는 이제 이터널 리턴하는 스트리머 농담지님입니다.
어,
대고수임, 대고수임.
잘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버스 타러 왔습니다.
저 대회 진짜 많이 봤거든요.
아, 뭔가
항상 비앙카 하셨던 거 기억해요.
아! 아, 그러면 제 실력을 어느 정도 아시겠구나. <laughs> 큰일 났네.
치시잖아요.
그때 생각했던 그 실력이 아닐 텐데.
야, 잠깐 뒤에서 쇼 온다.
이거 둘 다 슬로우다. 어려버려. 스노메를 하면
아, 안 돼. 나 운석 있는데.
한번 해보죠.
좋아요. 와,
잡을만한데?
파이팅! 금방 가요. 이거 막아야겠다. 아, 나 왜 안 되지?
어라? 막아준다 그래서 넘어올 줄 알았는데?
벽을 못 넘었어요. 죄송해요.
쇼 그거 소스통 한 번만 피하면.
아!
아이, 첫판 이슈.
저 손풀기! 라고 하지만 한 3시간 동안 일하고 온 사람.
3시간 1위 하시고 미스를 찍은 분이 벽을 못 넘는 건 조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벽을...
하지만 <laughs>
어? 여기 싸운다 근데.
좋아요. 도망갑니다.
싸울만한데 근데?
아니. 나 없어. 나 죽었어.
느낌이 안 좋다.
왜 해야 돼?
느낌이 안 좋다.
어.
<laughs>
어, 왜 도망가, 왜 도망가, 싸워, 싸워. 왜 도망가, 왜 도망가.
나이스.
아, 잡았다. Nice.
거기 다 잡았네.
Good good.
Good.
일로 안 오네?
뭐냐?
에이, 같이 가요.
였나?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온다. 아, 살아서 온 거였구나. 아, 벽공 실패.
저거, 저거, 저거. 유키 재웠어.
아, 차. 이거 나이스.
잡았고.
어?
어, 여기 사람 있다. 카티안데? 잠깐만.
나 공무 가는 중.
아닌데? 쟤 뭐야? 아니, 뭔 캐릭인지 모르겠어, 애들. 얘들 나 혼잔데 다 도망간다.
아, 돌겠다 이렇게.
얘들아, 나 혼자야.
여기서 활소리가 난다. <laughs>
얘들아, 나 혼자야. 얘들아! 야, 너네 우리보다 숙청 높아.
싸워줘.
니네가 우리보다 숙청 1레벨 높아.
와, 뭐지?
야, 일로 와봐. 발소리가 들려요.
이거!
발소리가 들려요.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창고에 사람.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진짜 이 사람들 전투성이야. 금방 가요.
왜요? 싫어요. 존나 싸울래요.
릴 쓰실 분?
나 미스를 쓸래.
릴, 그래. 릴 쓰실 분. 슬슬 진짜 피맛을 보러 가볼까?
아, 리얼 피.
체이서를 향한 여정을 한번 해볼까?
내가 먼저 간다.
아니 <laughs>
내가
내가 일선이다.
오, 오. 일단 파랑새를 넣어.
여기, 너 여기 있구나.
공격적.
일로 오면은
가는 방향 쪽으로 발자국 남잖아.
어딨어, 어딨어?
왜 템 만들어? 뒤질래? 왜 템 만들어?
아니 당신네.
왜 템 만들어? 건방지네.
어이, 너무 강하다.
어이,
끝나버렸당.
체이서 한 번밖에 못 썼어.
<laughs> 이 사람들 손에 피를 잔뜩 묻혀놓고 시시하다는 듯이 말하는 게 너무 무서워요.
체이서 한 번밖에 못 썼어.
아니 이게 무슨
내 체이서가 아직 목마르대. 그치, 체이서야?
내가 응 해줄라 그랬는데 이미 혼자서 응을 한 뒤였어.
그렇지.
<laughs>
<laughs>
초공격적 반야. <laughs> 죽진 않았죠.
근데 원래 반역 공격적으로 안 하면 딜 안 나오잖아요.
방금 같은 반향은 처음 봤어요, 진짜로.
방금 그 말 좋아한다는 거죠?
우리 약자 3명으로 가자.
에이든 같은 게 중간에 있나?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잇! 누가 내 옆에서 템 만드는데?
이 녀석!
마음에 들어요?
아야이. 아야, 공격 쓴다고? 아이, 좀 반응이 없었는데? 이를 다 못 맞춰. 나이스. 냥이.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여기 있다. 냐냐냐냐냐.
어이. 뭐지, 뭐지?
이 사람 좀 치는데? <laughs> 나이스.
그걸 맞으면?
냐냐냐냐냐.
여기서 우리 이름도 챙겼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해진 소리? 이 녀석 피가
너 뭐 들고 있니?
목대를 야무지게 먹었구나.
아무것도 없네.
어, 양궁장 사람 있다.
양궁장 사람 있다.
Come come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come come come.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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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가는 중, 가는 중. 그래도 돈 먹느라 피가 조금 꺼졌는데. 아, 아우. 얘 둘 다 피난다.
딴딴딴딴.
아직 부족하다. 피가 부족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참아 참아. 참아 참아 참아. 쟤네가 잘못했어.
걔네는 잘못하지 않았어.
이거 기동성 좋은 캐릭터를 해야겠구만.
예고장 피했다. 예고장 피했다.
불 뚫어먹기. 이거 냅다 냅다 그래. 어이, 됐네?
딴딴.
다시 냅다 그래 하면 안 되는데. 야.
얍.
이거. 이거 누구?
매혹이에요.
뭐야 방금 되게 신기했지 않았어 방금 우리?
이거 고수인데 약간?
에이.
농담이에요.
아직 부족하다.
딴딴.
아직 부족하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무서운 사람들.
농담지예요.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여기.
보스코 소환한다.
뺏어 뺏어 뭐든 뺏어.
보스코 소환한다.
다 내 거야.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죽여라.
뭐야 내놔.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어디냐.
우와.
죽여라. 이 새끼 어디 갔냐.
죽여서 뺏어라.
너무 무서워.
남자는 죽이고 여자도 죽여라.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아니. 뭔가.
죽여라.
죽여라. 이 녀석을 다 죽여라. 카멜로 죽여라.
안돼. 다 잡아줘라. 할만치했다. 다 잡아줘라. 이게 뭐야?
아.
으악! 이게 뭐냐! <laughs> 스킬을 몰랐다!
먼저 죽여, 얘부터. 나이스.
<laughs> 아, 2차선 하러 간다. 위클이다!
아니 위클 어디가 어디가.
위클 먹지 마라! 위클 먹지 마라!
리클라인이라고. 여기도 이름이다.
위클 먹지 마라! 가짜 이렐이다! 가짜 이렐!
죽여라. 고양이를 죽여.
아, 위에 위클 먹는다! 위클 먹지 마라!
무서워, 무서워.
잠깐만 여기 여기.
이거 피오라 궁 뺐다. 이거 천천히 하면은 될지도.
우와!
너무 센데?
다시 살려, 다시 살려. 한 번 더 해. 빨리 와봐, 추억장. 다시 살려봐. 쟤네랑 한 번 더 하게.
빨리 살려 빨리 살려. 마지막 기회야.
쟤네랑 한 번 더 하자. 가자. 피 채우고 가자. 기다려봐. 죽여라!
죽여라.
귀여워.
안돼!
안 돼.
재밌다.
다 죽여, 다 싸워, 계속 싸워, 계속 싸워.
<laughs>